안녕하세요. 김포누리센터 사로노지 마스터 장은영입니다. 오늘은 애터미 제품 중에서 애담 클렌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여성분이라면 매일매일 사용하는 여성 청결제가 되겠습니다. 애터미 애담 클렌저에는요, 특히 청해당이 들어가 있어서 유익균은 그대로 보호하고요, 유해균만 죽이는 아주 좋은 청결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은요, 어, 샤워를 할 때 먼저 애담 클렌저를 발라두고 샤워를 하신 다음 마지막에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좋습니다. 사용하는 느낌은요, 애터미 허브데이 써보셨죠? 네, 허브 느낌처럼 이렇게 화한 느낌이 들고 굉장히 시원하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 혼자 쓰시지 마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쓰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뿐만이 아니라 남자분들 또한 어, 습하고 또 청결을 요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애담 클렌저를 꼭 챙겨주시고 가족이 함께 사용하면 좋습니다. 아직 사용 안 해보셨다면요, 바로 클릭해서 주문해서 사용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